자, x가 삼부터 사를 집어넣을 때 x가 삼부터 사까지 삼, 사를 넣는단 말이 아니고 삼부터 사까지 무수히 많은 수를 여기 집어넣는다 이 말이야. 그럴 때 요 값이, 즉 y 값이 이 말이야. 그제? Y 값이 제일 클 때가 제일 작을 때가 언제인가 그 값을 찾아라는 거야. 자, 요거는 위로 볼록이네. 일단 위로 볼록. 자, 이 대칭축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이렇게 되잖아. 대칭축이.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이렇게 되네. 대칭축이 이분의 오다 이 말이야. 됐지? 자, 그러면 무슨 값을 구하느냐 하면 y 값 구하는 거야. y 값. 근데 범위가 어디냐면 삼부터 사를 보라 했지. 요게 이 점 오잖아. 이 점 오. 그럼 삼은 이 점 오보다 오른쪽에 있고 사는 그보다 더 오른쪽에 있잖아. 그럼 여기에 삼을 집어넣고 계산한단 말이야. 여기 삼을 집어넣고. 그러면 이 y 값이 나오지. 즉 삼, 그런 값이 있을까요? x가 삼일 때가. 그 다음에 사를 집어넣으면 사, 그런 어떤 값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 삼 점 일을 집어넣으면 삼 점 일, 그런 어떤 값이 있을까요? 삼 점 이를 집어넣으면 삼 점 이를 집어넣고 계산한 y 값 보는 거야. y 값, y 값. x인지 y인지 이거를 한 일 년 지나도 이 x인지 y인지 이거를 구분을 못해요. x는 요 값이야. 요, 요 x 값. 거기다가 요 삼부터 사까지 있는 숫자들을 쭉 집어넣는 거예요. x 자리에. 그럼 이걸 계산한 그 y 값이 바로 이 최대값, 최소값 하는 말이야. 그럼 삼일 때 이 y 값, 사일 때 y 값, 삼 점 오일 때 y 값, <clears throat> y 값, y 값, y 값들이 이렇게 쭉 있잖아. 그 y 값 중에 제일 큰 거, 뭐 제일 위에 있는 이, 이 점이잖아. 제일 큰 거는 제일 위에 있는 이 값을 나타내잖아. 제일 작은 거는 제일 밑에 있는 요 값이잖아. 삼부터 사까지 값을 집어넣었을 적에. 그래서 삼부터 사일 때를 이렇게 빨갛게 선을 끈 거야. 빨갛게. 그 중에 제일 위에 있는 y 값은 x가 삼일 때지. 그래서 x에 삼을 집어넣어서 계산한 이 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이 y 값들 중에 제일 밑에 있는 거는 사를 집어넣었을 때잖아. 그래서 x가 사를 집어넣었을 때 계산한 이 y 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값은 여기 삼 집어넣고 그냥 계산하는 거네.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오. 그래서 육이 되면 되네. 그 다음에 최소값은 사를 집어넣는 거야. 사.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이십. 그래서 여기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을 더하시오 했으니까 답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이해를 못해. 이거 이렇게 최대 최소 찾는 거를 아무리 설명해줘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이건 아래로 볼록이지. 자, 아래로 볼록이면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야. Y 값이 어떻게 변해가느냐. Y 값이 작아지다가 작아지다가 Y 밑으로 가면 Y가 작아지는 거야. 위로 가면 Y가 커지는 거고. Y 값이 작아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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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Y 값이 커지고 있네. 계속 커지고 이런 식으로 Y 값이 변해가는 거예요. 자, 항상 요 대칭축이 잡혀 있어야 돼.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 에이 분의 B 했더니 요 대칭축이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범위를 어디서 보느냐면 일부터 삼까지 X를 요 집어넣을 거야. 요 함수에다가 일부터 삼까지일 때 Y 값을 조사를 할 거야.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은 여기 있고 삼은 여기 있을 거야. 일부터 삼까지 좀 일일 때는 요 값일 거고 삼일 때는 이 값이 될 거야. 그럼 Y 값이 요 사이 값을 가지면서 요렇게 바뀌지. 그럼 최대값이라는 건 뭐냐면 요 빨간 부분 중에 Y 값이 가장 크다는 거야. Y 값이. Y 값이 가장 큰 건 어디에 있는 거야? 제일 위에 있는 거, 위에. 그럼 제일 위에 있는 건 X에 얼마를 넣어야 돼? 삼을 집어넣고 계산하면 되잖아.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제일 작은 값은 이 빨간 점들 중에 제일 아래쪽에 있는 거야. 그럼 X를 얼마나 해야 돼? 일을 넣고 계산해 주면 되잖아. 자, 그거를 우리는 에프 일이다 라고 쓰는 거예요. 그럼 에프 일은 요 식에다 그냥 일을 집어넣고 계산한단 말이야. 일 집어넣으면 삼 더하기 육 마이너스 칠 해서 이가 되네. 그러니까 요거는 일 콤마 이라는 뜻이야. 일 콤마 이. X가 일일 때 Y가 이가 되는데 그 Y 값이 일부터 삼까지 수를 집어넣었을 때 제일 작은 값이라는 거야. 그럼 최대 값은 여기다 삼 넣으라는 거지. 그럼 구, 삼, 이십칠, 마이너스 삼, 삼, 육, 십팔, 마이너스 칠. 그럼 여기 십일이니까 삼십팔이 되네, 그지? 그래서 요거는 삼 콤마 삼십팔인 거예요. 삼 콤마 삼십팔. 그러니까 이게 최대값이고 이게 최소값이다, 이렇게. 자, 이제 문제는 뭘 구하라 했냐면 최대 최소를 구하라 안 했고 X가 A일 때 최대값이 얼마인가를 묻는 거네. 그럼 X가 얼마일 때? 삼일 때. 저 최대값이 삼십팔이 된다. 요거 두 개를 묻는 거예요, 지금. X가 일일 때 최대값이 삼십팔이다. 삼일 때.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가 이거고 영 콤마 영을 지난다. 그 이차함수 식을 먼저 구해야 되겠네. 꼭지점이 그 다음 이 점을 지나야 돼. 영 콤마 영을. 그럼 꼭지점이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면 식을 어떻게 쓰느냐면 A, 이차 계수는 뭔지 몰라도 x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삼. 그러면 요 a가 어떤 수가 되든지 간에 꼭지점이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죠. 그래서 꼭지점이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을 일단 요렇게 식을 쓸 줄 알아야 돼. 자, 그게 영 콤마 영을 지난다니 그걸 이용해서 a 값 찾는 거야. 영 콤마 영에는 영 집어넣으면 사 에이 마이너스 삼. 그래서 a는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돼. a는 사분의 삼이다. 그럼 a가 구해졌지? 자, 그럼 이 함수식이 사분의 삼 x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삼이다. 이렇게 돼. 사분의 삼 x 빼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이제 찾았다. 찾아놓으면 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한데 이 대칭축이 이가 돼 있잖아. 대칭축은 다른 말로 하면 꼭지점의 x좌표에다 요게 x는 이 이렇게 되네. x는 이. 자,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x를 생각하라 했냐면 요런 x만 생각하는 거야. x가 이는 요거잖아. 여기. x가 사는 오른쪽에 있는 여기네, 여기. 요거 중에서 이 말이야. 요거 중에서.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어, 사일 때가 제일 위에, 사일 때 이 y 값이 제일 위에 있잖아. 자, 최소값은 x가 이일 때네. 그거를 뭘 보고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그래프 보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프 보고. 그래프 보고 빨간 부분을 빨리 표현을 해야 돼. 이 범위를 보고 요 범위에 해당하는 빨간 부분을 먼저 표현을 해서 이 값들 중에 제일 위에 있는 값과 제일 아래쪽에 있는 값을 구하시오. 이런 뜻이다. 됐죠? 제일 위에 있는 값과 제일 아래쪽에 있는 값을 구하시오. 이 말이야. 그럼 저 계산을 생각해야 되겠지? 여기 그냥 집어넣어줘, 계산해 주면 되니까, 그지? 이제 범위 주어질 때 최대 최소 이해됐지? 이제 또 시험 내는 유형. 이렇게 된다. 시험을. 요 이차함수의 최대값이 사일 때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한 거야. 최대값이 사일 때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럼 최대 최소는 무조건 그래프 보고 하는 거라 했다. 그지? 대칭축이 얼만데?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비에서 대칭축이 일이 되네. 그러면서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요렇게 생긴 그래프야. 그리고 요 대칭축이 일이다 이 말이야. 요게 x는 일이야, 일.
자, 범위를 어디서 보라 했냐면 영부터 삼까지 있는 x만 집어넣으라는 거야. 그럼 영, 영은 요거보다 여기 있을 거고 삼은 여기보다 여기 있는데, 자, 이게 이해가 돼야 돼. 영은 요거보다 한 칸, 삼은 요거보다 두 칸. 그럼 영은 여기 있으면 삼은 더 이쪽에 있다는 거 이해돼야 돼. 더 멀리 있는 값을 집어넣으니까 이 올라가는 값도 더, 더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빨간 부분이 이렇게 생겨요. 제일 밑에까지 왔다가 다시 조금 더 올라가는 이런 모양이에요. 영부터 삼인데 왜 그래프가 이렇게 삐뚤음한지 그걸 이해해야 돼. 일부터 삼까지는 이게 두 칸이잖아. 이게 두 칸인데 이건 한 칸밖에 안 되잖아. 그럼 여기서 이건 두 칸을 가서 올라가는 거, 이거는 한 칸 와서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대칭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프 이쪽은 조금만 올라가고 이쪽은 많이 이렇게 가는 거야. 이제 최대값이 사라고 했다. 그지? 자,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그래프 보고 어, x가 삼일 때 제일 크잖아. 삼일 때. 그 삼을 집어넣으면 그게 최대값이야. 삼 집어넣자. 이십칠 마이너스 삼십육 십팔 플러스 이게 최대값인 거예요. 그 값이 사가 됐다 이 말이잖아. 사. 그럼 요게 마이너, 아, 오네, 그지? 요게 오니까 이항한 마이너스 오에서 k는 마이너스 일이 되네. 요렇게 해서 이제 k 값을 찾는 거예요. 일단 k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자, 그래놓고 이제 묻기는 최소값이 얼마인가를 물었잖아. 자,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영일 때 하면 안 돼, 그지? 요게 제일 작잖아, 요게. 요게 제일 밑에 있는 거잖아. 그거는 x가 요게 일일 때, 대칭 축에서 요 일일 때 제일 작잖아. 그래서 요게 에프 일이 되는 걸 이해해야 돼. 그럼 이제 일 집어넣으니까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 해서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사 해서 요게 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게 시험 내는 제일 기본 패턴. 이렇게 문자 같은 거 하나 주고, 뭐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얼마일 때 그걸 이용해서 이제 k를 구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반대 뭐 최소값을 구하라, 뭐 또는 최대값을 구하라. 자, 최대값이 팔십이라고 해서, 자, 이거는 대칭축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해서 대칭축이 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해서 대칭축이 일이 되네. 자, 아래로 볼록한데 요 대칭축이 x는 일 이렇게 되네. 자, 근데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면 삼부터 k를 집어넣어야 돼. 삼부터 k. 삼이 어디냐 하면 요게 일이 여기 있다는 거 알기 때문에 삼이 여기 있다는 거야. 그래서 빨리 대칭축을 잡아놔야 이 범위를 잡는 거야. 그럼 삼이 일이 있으니까 삼은 더 오른쪽이니까 삼부터 k. 아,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것만 보시오 이 말이잖아.
삼부터 K. 자, 그런데 문제에서 최대값이 팔십이라고 했어. 자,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어, x가 k를 집어넣으면 이게 k를 집어넣으면 이 값이 제일 크잖아. 그래서 이제 k를 집어넣어서 계산한다. k 집어넣으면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돼. 이게 최대값인 거예요. 그 최대값이 팔십이라고 해요. 팔십. 그럼 이 값이 팔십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십이 영이 되네. 자, 이거는 뭐 곱하기 뭐? 아, 팔하고 십이네, 그지? 어, 잘하네. 이렇게. 그래서 k는 마이너스 팔 또는 십이 되네. 자, 이 중에 k는 무슨, 뭐야? k가 마이너스 팔 또는 십, 그럼 k는 얼마? 어, k는 일, 삼보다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요 k 값이 십이 되는 거야. 자, 이거는 봐. 요 식이 조금 어려워 보인다. 그지? 이 식이 A도 막 들어있고 B도 들어있기 때문에. 양수라고 했네, 양수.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최대 최소를 묻고 있네. 그럼 빨리 뭘 그려야 돼? 무조건 그래프를 그려야 돼. 자, 그래프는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 그 다음에 뭘 잡아야 돼? 빨리 대칭축부터 잡아야 돼. 그래야 영과 삼이 어딘지를 알 수가 있지. 자, 대칭축은 마이너스 이 에이 분의 B 이렇게 되네. 아, 막 복잡한 것 같지만 대칭축이 그냥 바로 일이란 뜻이네. 일. 이렇게 해서 여기도 A가 들어있고 여기도 A가 들어있으면 A가 남는 게 아니고 A가 없어지면서 숫자만 남는 거야. 그래서 둘 다 A가 들어있으면 복잡한 식이 아니다 말이야. 보기는 복잡해 보이지만. 자, 범위가 어디냐면 영부터 삼이야. 여기 일이잖아, 일. 여기 일이 되면, 여기 일이 되면 영은 이쪽에 있는데 삼은 이쪽 편에 있잖아, 그제? 그래서 영이 이쪽에 있으면 삼은 더 멀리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여기는 조금 가는데 이쪽은 더 멀리 이렇게 가는 거야. 그게 이해가 돼야 돼. 이게 쭉 더 올려서 그리는 거를 요건 두 칸이고 요건 한 칸이기 때문에 한 칸 가고 이건 두 칸이니까 더 멀리 이렇게 가는 거야. 더 멀리 떨어진 거 y 값이니까. 여기 바로 똑같이 떨어져야 요 값이 똑같을 거야, 그제? 그 더 멀리 갔기 때문에 더 올라간다면 이 값이. 그래서 짧게 길게 이렇게 그리는 이게 이해가 돼야 돼. 자, 이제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삼일 때. 이게 제일 위에 있잖아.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어, 이게 요점이 제일 밑에 있잖아. 이거보다 더 밑에 있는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일일 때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자, 삼일 때니까 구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b가 되는데 요 수가 최대값이니까 최대값은 문제에서 육이라고 했네. 그제? 최대값은 육이라고 했네. 자, 최소값은 일일 때지. 그럼 일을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가 되고 그 값이 최소값인데 그게 이가 되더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에이비를 계산하시오. 이 말이에요. 이제 그까지는, 지금까지는 특별히 어려운 거 없었다. 자, 이제는 이제 조금 어려워졌네. 조금이 아니고 많이 어려워졌네. 자, 뭐 때문에 이게 어려운가를 이해를 해야 돼. 뭐 때문에 어려운가를. 자, 범위가 주어져 있고, 역시 최대, 뭐 최소 이런 게 나오네. 그러면 무조건 그래프예요, 그래프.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하도 그려놓고, 대칭축이 요렇게 있을 거야, 이거. 자, 대칭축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했더니 대칭축이 이렇게 되네. 아, 이게 K다, K. 지금까지 이런 게 없었잖아, 그지? 지금까지 이게 다 어떤 숫자로 나오잖아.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이보다 크다가 이가 어디인지를 안단 말이야. 이가 어디 있는지를 아는 거야. 근데 지금 막 이게 K라고 해놔버리니까 이보다 클 때인데 이가 어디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가지로만 구분하면 돼. 요게 K인데 이가 만약에 여기 있다 해봐. 그럼 이보다 이상이다 했기 때문에 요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시오 이 말이고, 이가 그럼 어디 있다는 뜻인데 지금 K보다 왼쪽에 있단 말이야. 그럼 왼쪽에서 아무리 멀리 가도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K가 아무리 왼, 이가 아무리 왼쪽으로 가더라도. 그런데 이가 K보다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와버리는 거예요. 이가. 그러면 X는 이 이상에서 생각이 돼. 이보다 큰 수들만 집어넣어야 돼. 그럼 이일 때 요수니까 이보다 큰 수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가 아무리 오른쪽으로 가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될 때는 최소값이 요게 최소가 되는 거예요. 이가 아무리 왼쪽에 가 있어. 요렇게 될 때는 최소값이 요게 최소가 되는 거예요. 요게. 그래프가 요 빨간 부분만 보라는 거야. 이보다 이상에서만 보라 했기 때문에. 자, 정리한다. 요거는 무슨 말이냐면 K가 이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K가 이보다 클 때 이 말이야. 자, 그럴 때 최소값은 X가 K일 때 요게 최소가 되는 거예요. K가 이보다 클 때는 최소값이 K일 때야. X가 K일 때. 요 값이 제일 작은 그거는 X 대신에 K를 넣는 수잖아. 자, 그럼 K를 집어넣어봐. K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제곱. 이게 최소값이 되고 그 최소값이 마이너스 구라는 뜻이네. 그럼 마이너스 K제곱이 마이너스 구니까 K제곱은 구, 그럼 K는 풀마 삼이야. 그제? 자, 그 중에 우리가 K가 이보다 큰 거를 다루고 있잖아. 자, 그래서 큰 수는 삼이니까 K가 삼이 되면 요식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야. 자, 이제 이런 경우, 자, 또는 이 말이야. 요렇게 돼도 되니까, 그제? 이런 경우는 K가 이보다 요렇게 되는 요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K가 이보다 작은 경우, K가 이보다 왼쪽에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최소값이 뭐가 되느냐면 X가 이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X에 이를 집어넣어봐. 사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되고 사 마이너스 사 케이 되고 요게 최소값인데 그 최소값이 마이너스 구라는 뜻이에요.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삼. 그럼 K는 사분의 십삼이 되네. 자, 사분의 십삼은 이보다 작은 수가 아니지. 그래서 요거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자, 그래서 만족하는 K 값이 삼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제발 이해 좀 해주면 고맙겠어. 제발 이해를 좀 해주기를 바랍니다. 아, 이것도 어렵다. 사십오 번부터 뒤에 몇 개 연속으로. 제발 이해 좀 해주기를 부탁한다. 자, 이 식은 식을 딱 보는 순간 이 생각은 다 같겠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이거를 t다 이렇게 치환하는 것까지는 다 생각했네, 그제? 생각 못 하겠는데요. 어떻게 이걸 생각 못 해? 똑같은 게 있으면 치환하지. 제곱에 제곱이 원래 사 차식이야. 사 차식은 우리 문구에. 그런데 요거를 치환을 요렇게 딱 하고 나면 요 식이 요렇게 생긴 이 차식으로 딱 바뀌어 버리잖아. 이 차식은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다뤄왔잖아. 똑같은 게 들어있으면 수학은 대부분 치환한다 생각하면 돼. 똑같은 모양이 들어있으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치환했지, 지금. 치환을 요렇게 딱 하면 빨리 생각해야 돼. 이 생각은 항상 해야 돼. 치환했다. 문자가 바뀐 거야. 이제 X를 다는 게 아니고 T를 바꾼다. 그러면 범위가 바뀌더라. 이거를 꼭 생각해야 돼. 내가 치환을 딱 했다. 그럼 빨리 범위 바뀐다부터 생각해야 돼. 범위가. 아까는 X가 범위였지만 이제부터는 T가 범위야. 자, T 범위 잡는 거 지금까지 이해가 잘 된 사람 같으면 이제 다 이해할 수 있어 봐. 요 X가 지금 X의 범위가 없지. 여기서 X 원 문제에서 X가 범위가 없잖아. 그 말은 무슨 말? X는 모든 수에서 생각하는 거야. 모든 수에서. 그럼 X가 임의의 수를 가지면서 이게 막 변할 때, 그럼 Y 값, 지금은 그 Y를 T라고 단지 적어놓은 거예요. 요렇게 변하는 거야. 요 T 값이. 아까는 Y 값이 요렇게 변하는 거지. 이제는 요 T가 그렇게 변하는 거야. T는 요거 이상이라는 말이잖아. 아까 이야기하면 이게 Y란 말이야. 그제? Y가 제일 작은 게 제일 밑에 있는 요점이잖아. 꼭지점. 그럼 모든 이 T 값은 요거 T 값보다는 이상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게 뭔데? 바로 또 대칭축이네. 마이너스 요렇게. 요 식에서 X가 마이너스 일 때. 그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이게 얼마가 되느냐면 사 마이너스 팔 해서 요 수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요거 y 값이, 즉 여기서는 t 값이지. 요 y 값, 즉 여기서는 t 값이 요게 마이너스 사인 거예요. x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그럼 나머지는 마이너스 사보다 다 위에 있잖아. 위에. 마이너스 사보다 다 위에 있잖아. 그 말은 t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뜻이 돼요. 이제 요렇게 문제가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 사 차식하고도 아무 관계없고, 이제 여기, 요게 문제인 거예요. 요게. 위에 거 이제 없는 거하고 같아. 문제를 요렇게 준 거랑 같은 말이야. 자, 이거를 요렇게 보는 거랑 또 똑같은 말이잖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이거랑 같은 말이야. 그지? 위에 있는 이엑스하고 이게 다 필요 없어. 이제는 요렇게 되는 거야. 요거를 요렇게 되는 식으로 볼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고쳐야 돼요? 아니, 그냥 풀면 되는 거야. 그냥 쌤이 한번 적은 거예요. 그냥. 자, 요 식을 어떻게 푸느냐면, 요 식에서 최소값 구하라는 말은, 최소값 구하라는 말은 그래프 그려라 이 말이야. 그래프. 그럼 요거는 어떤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잖아. 이 그래프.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야. 빨리 대칭축이 있어야 풀지. 대칭축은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해서 대칭축이 일이지. 요 t가 일이 되는 거야. t가. t가 일인데 t는 마이너스 사 이상이 되지. 그럼 요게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는 이 왼쪽 편에 마이너스 사가 있잖아. 그럼 마이너스 사보다 이상이면 이 오른쪽 부분을 이상이라는 뜻이네. 그래서 t가 얼마일 때? 일일 때. t가 일일 때 요게 제일 작은 수잖아. t가 일일 때. 그럼 요 일 넣으면 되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그래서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다. 부탁한다.
네.
어, 이, 저 사십오 번, 요 다음 육 번부터 또 이런 문제 연속으로 나오니까 다음 시간에 몇 개 더 푸는데, 일단 잘 정리하고 다음 주는 뭐 한다 했노? 다음 주는 이 차 함수 시험 칠 거야. 이 차 함수. 지금 하고 있는 거 요거.
내일 시험 쳐요.